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캠프 뉴스 속보입니다. 국민 배우 신구 선생이 오십일 년을 함께한 아내와 이별했습니다. 배우 신구, 본명 신순기 선생의 부인 하정숙 여사가 칠월 이일 향년 팔십칠 세로 별세했습니다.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 삼십 호실에 마련됐으며 신구 선생과 아들 내외가 상주로 이름을 올려 슬픔 속에서 빈소를 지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발인은 칠월 사일 금요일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이며 장지는 경기 포천시 광릉 추모공원입니다. 두 분은 육 년 연애 끝에 천구백칠십사 년 결혼해 외아들을 두고 오십일 년을 함께했습니다. 신구 선생은 한 방송에서 힘든 시절을 함께해준 아내에게 평생 고맙다고 애정을 전한 바 있습니다. 신구 선생은 이천이십삼 년 심부전증 진단 뒤 인공심장 박동기를 삽입했지만 영화 하이파이브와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 전국 투어 등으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상 시니어 캠프 뉴스였습니다. 잠시만요. 이 소식을 전하다 보니 마음이 저릿해집니다. 스크린 속 유명 연예인이라 해도 결국 우리와 다르지 않은 한 남편, 한 가족의 이야기였기에 남의 일 같지 않네요. 인생 무상이라지만 우리는 곁에 있는 사람을 영원할 것처럼 당연히 여겨왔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면 제 아내에게 진심을 담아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라는 말을 꼭 전해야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오늘만큼은 더 크게 마음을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